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자북극의 이동과 대륙 분포 변화에 대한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A와 B 대륙에서 측정한 고지자기 북극의 이동 경로를, 나는 두 대륙에서 측정한 자북극의 이동 경로를 일치시켰을 때 나타나는 대륙 분포이다. A와 B는 각각 북아메리카와 유라시아 대륙 중 하나이다. 먼저 A와 B가 각각 북아메리카와 유라시아 중 어느 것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의 유라시아 대륙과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비교해보면 유라시아 대륙은 큰 차이가 없는 반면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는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 북극의 이동 경로를 비교해보면 실선의 A에서 측정한 자북극 이동 경로는 큰 변화가 없는 반면 점선의 B에서 측정한 자북극 이동 경로는 그 위치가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가와 나에서 이동한 대륙이 북아메리카 대륙이며 이동한 경로는 B에서 측정한 자북극 이동 경로입니다. 따라서 B가 북아메리카 대륙이며 A는 유라시아 대륙입니다. 그럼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역, 과거에는 두 개의 자북극이 존재했다. 자북극은 예나 지금이나 언제나 한 개입니다. 다만 두 대륙에서 측정한 자북극의 겉보기 이동 경로가 다른 이유는 자북극이 두 개여서 그런 것이 아니라 두 대륙이 원래는 붙어 있다가 분리되었기 때문이라고 개념 설명 시간에 학습했었습니다. 니은, 대서양은 점점 넓어졌다. 대서양은 중생대 초 이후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즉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아프리카 대륙이 분리되면서 대서양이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대서양은 점점 넓어졌으며 지금도 넓어지고 있습니다. 디귿, A는 유라시아 대륙이다. A는 유라시아 대륙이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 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지게의 현재 위치와 시기별 고지자기 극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고지자기 극은 이 지게의 고지자기 방향으로 추정한 지리상 북극이며 실제 지리상 북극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다. 문제에서 고지자기 극, 즉 과거의 자북극은 지리상 북극과 동일하다고 되어 있으며 이 지리상 북극이자 자북극은 그 위치가 항상 같다고 가정했습니다.
문제 속 그림을 지구의 북반구 단면도 그림으로 옮겨보겠습니다. 현재 지게의 위치는 적도 부근이며 지게에서 측정한 자북극은 각각 이 위치들입니다. 하지만 자북극은 고정되어 있었고 실제로 이동한 것은 자북극이 아닌 지게라고 개념 설명 시간에 배웠습니다. 각 시기별로 지게와 자북극 거리 차이는 점선의 거리와 같습니다. 그럼 자북극의 위치를 현재 북극 위치로 고정시키고 각 시기별 지게의 위치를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자북극의 위치는 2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 변함없이 이곳이며 2억 년 전 지게의 위치는 여기, 1억 5천만 년 전 지게는 여기, 1억 년 전은 여기, 5천만 년 전은 여기, 현재는 여기가 됩니다. 각 시기별 지게의 위치는 각 시기별 지게와 자북극의 거리로 구했습니다. 그럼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역, 2억 년 전에는 남반구에 위치하였다. 2억 년 전 지게는 자북극과 매우 가까웠습니다. 따라서 남반구에 위치했다는 설명은 틀렸습니다. 니은, 1억 5천만 년 전부터 1억 년 전 동안 고지자기 복각은 감소하였다. 자극에 가까울수록 고지자기 복각의 절대값이 큽니다. 지게의 위치는 관측기간 내내 북반구에 있었으므로 고지자기 복각의 부호는 모두 플러스입니다. 따라서 자북극에 가까이 있을수록 복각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 1억 5천만 년 전부터 1억 년 전까지 지게의 위치는 자북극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기간 동안 고지자기 복각은 감소한 것이 맞습니다. 디귿, 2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의 이동 속도는 점점 빨라졌다. 위에 지게의 위치 복원도를 보면 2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의 같은 시간 간격 동안 지게가 움직인 거리는 점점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기간 동안 지게의 이동 속도는 점점 느려졌습니다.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 다음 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유럽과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측정한 5억 년 전부터 디귿 시기까지 고지자기 극의 겉보기 이동 경로를 겹쳤을 때의 대륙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고지자기 극은 고지자기 방향으로부터 추정한 지리상 북극이며 실제 진북은 변하지 않았다. 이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고지자기 극은 지리상 북극이며 이러한 지리상 북극은 그 위치가 고정되어 있었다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문제 속 그림을 조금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기역을 보겠습니다. 5억 년 전의 지자기 북극은 적도 부근에 위치하였다.
문제의 가정에서 고지자기 극, 즉 지자기 북극은 지리상 북극과 같고 이 지자기 북극은 그 위치가 변하지 않았다고 가정했으므로 기역 보기는 틀렸습니다. 하지만 기역 보기를 조금 자세히 풀이해 보겠습니다. 그림상에서 지자기 북극, 즉 자북극의 위치는 현재 지리상 북극인 검은 별이 위치한 곳입니다. 유럽에서 측정한 겉보기 극 이동 경로에서 5억 년 전 위치는 빨간색 동그라미 지역인데 사실 5억 년 전에도 자북극은 검은 별이 위치한 곳입니다. 실제 움직인 것이 유럽 대륙이므로 유럽 대륙을 5억 년 전 자북극 겉보기 위치에서 현재 위치까지 이동한 방향과 거리만큼 이동시킨다면 5억 년 전 유럽 대륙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네모칸이 위치한 곳이 되겠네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북아메리카에서 측정한 겉보기 극 이동 경로에서 5억 년 전 위치는 파란색 동그라미 지역인데 이때 자북극은 검은 별이 위치한 곳입니다. 북아메리카 대륙의 5억 년 전 위치는 5억 년 전 자북극의 겉보기 위치에서 현재 위치까지 이동한 방향과 거리만큼 이동시키면 됩니다. 따라서 파란색 네모칸이 위치한 곳이 되겠네요. 필요 없는 부분을 지우면 5억 년 전 유럽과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만 남습니다. 보다시피 5억 년 전에 적도 부근에 위치한 것은 자북극이 아닌 두 대륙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기역 보기는 틀렸습니다. 니은 보기 보겠습니다. 북아메리카에서 측정한 고지자기 복각은 니은 시기가 기역 시기보다 크다. 자극에 가까울수록 고지자기 복각의 절대값은 큽니다. 그리고 북아메리카 대륙이 관측 기간 동안 북반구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복각의 부호는 계속해서 플러스였을 겁니다. 따라서 기역과 니은 시기 중 자북극에 가까운 시기의 고지자기 복각이 더 큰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역과 니은 시기일 때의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찾는 것이 니은 보기를 해결하는 방법이 되겠네요. 자북극의 위치는 기역 시기나 니은 시기나 현재 모두 검은 별이 위치한 지점입니다. 북아메리카에서 측정한 겉보기 극 이동 경로에서 기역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는 초록색 동그라미 지역이고 실제 기역 시기 때도 자북극은 검은 별이 위치한 곳입니다. 그렇다면 기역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에서 실제 자북극의 위치로 이동한 방향과 거리는 이 정도이고 똑같은 방향과 거리만큼 현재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이동시킨다면 기역 시기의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 네모칸이 위치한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북아메리카에서 측정한 겉보기 극 이동 경로에서 니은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는 노란색 동그라미 지역이고 니은 시기의 자북극의 겉보기 위치에서 실제 자북극의 위치로 이동한 방향과 거리만큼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이동시키면 니은 시기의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노란색 네모칸이 위치한 곳입니다. 각 시기별 북아메리카 대륙의 위치만 남기고 모두 지어보겠습니다. 노란색 네모가 초록색 네모보다 자북극에 더 가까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 시기가 기역 시기보다 자북극에 더 가까웠고 복각 역시 니은 시기가 기역 시기보다 더 큽니다. 따라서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디귿 보기입니다. 유럽은 니은 시기부터 디귿 시기까지 저위도 방향으로 이동하였다. 앞에 보기를 풀이할 때와 마찬가지로 유럽에서 측정한 니은 시기와 디귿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와 실제 자북극 위치의 차이만큼 유럽 대륙을 이동시킨다면 니은 시기와 디귿 시기일 때의 유럽 대륙의 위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유럽에서 측정한 겉보기 극 이동 경로에서 니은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를 실제 자북극 위치로 옮기면 보라색 점선과 같고 이 방향과 거리만큼 현재의 유럽 대륙을 이동시키면 니은 시기의 유럽 대륙의 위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또 디귿 시기의 자북극 겉보기 위치를 실제 자북극 위치로 옮기면 하늘색 점선과 같고 이 방향과 거리만큼 유럽 대륙을 이동시키면 디귿 시기의 유럽 대륙의 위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각 시기별 유럽 대륙의 위치만 남기고 모두 지우면 니은 시기가 보라색 네모, 디귿 시기가 하늘색 네모입니다. 보다시피 유럽 대륙은 니은 시기에서 디귿 시기까지 북상하였고 고위도 방향으로 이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틀린 보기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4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나다는 서로 다른 세 시기의 대륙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우리가 배운 대륙 분포 변화에서 주요한 지질학적 사건만을 그림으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바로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역 가의 초대륙은 고생대 말에 형성되었다. 가의 초대륙 로디니아는 약 12억 년 전 지지시대로 따지면 선캄브리아 시대에 형성되었습니다. 틀린 보기고요. 니은 나의 초대륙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습곡산맥이 만들어졌다. 나의 초대륙 판게아는 약 2억 7천만 년 전 고생대 말에 형성되었고요. 판게아 형성 당시 대륙 간 충돌로 수렴형 경계가 많이 형성되었다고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북미의 애팔래치아 산맥, 유럽의 칼레도니아 산맥을 예로 든 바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은 맞는 보기입니다.
디귿 다에서 대서양의 면적은 현재보다 좁다. 대서양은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한 중생대 초 이후부터 형성되기 시작하였고, 다 그림을 보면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 사이에 발달한 대서양이 보입니다. 대서양은 중생대 초 이후부터 형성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도 그 면적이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의 대서양 면적은 현재보다 좁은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이것으로 자북극의 이동과 대륙 분포 변화에 대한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산형 경계와 보존형 경계에 대한 수업으로 판, 발산형 경계와 보존형 경계의 유형과 그 특징에 대해 배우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